안쪽에 모우라 손흥민 있는데 손흥민 왔다 왔다 손흥민! 골! 여러분 레길론이 각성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완벽한 패스를 만들어줬고 손흥민의 왼발 슈팅. 네. 아씨. 야, 지금 굉장히 아슬아슬했네요. 수비수가 밀집해 있었기 때문에. 손흥민 역전골! 아, 좋아요. 뭐야, 이거 옵사이드 본다고? 이걸 VAR을 본다고? 이거를? 아, 모우라 때문에? 아, 모우라 개. 자, 그 손흥민 선수가 사우스햄튼전에서 선제골을 내주고 끌려가던 토트넘에 이제 그 베일이 동점골을 넣어가지고 1대1 상황이 됐을 때 손흥민 선수가 이제 후반전 막판으로 가는 시점에서 역전골을 넣었죠. 2대1로 앞서가는 골을 넣었는데 이게 VAR 끝에 이제 옵사이드 선언이 되면서 노골 처리가 됐습니다. 굉장히 이 골 들어갔을 때 저도 그렇고 정말 많은 분들이 너무 신나하셨는데 골도 굉장히 멋지게 들어간 골이었고, 근데 이제 이게 왜 대체 옵사이드냐 이런 그 질문들이 많이 있어서 간단히 좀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손흥민 선수가 슈팅을 하고 이 슈팅이 상대팀 골키퍼니 오른쪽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골이 된 상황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2대1이 된 직후에 세레머니까지 하고 이제 이게 이렇게 정리가 되는 줄 알았는데 이제 VAR 쪽에서 이제 옵사이드 콜이 들어와서 주심이 on-field까지 보고 이제 결정을 했는데요. 이거는 이제 그 피파 IFAB라고 이제 국제 축구 평의회에서 만든 축구 규정에서 11조에 이제 그 옵사이드 규정이 있습니다. 거기 2항에 보면 오프사이드 반칙 항목이 있어요. 여기에 명확하게 표시가 돼 있는 그런 항목에 해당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옵사이드에 의한 노골이 맞고요. 보시면 손흥민 선수가 슈팅을 하는 위치, 슈팅을 하는 순간, 그 순간에 모우라의 위치가 상대 두 번째 최종 수비수보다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모우라의 위치는 무조건 오프사이드가 맞습니다. 그런데 축구에서 오프사이드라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는 반칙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프사이드 반칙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오프사이드인 위치에 있음으로 인해서 어떤 파울을 해야만 그게 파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규정에 표시되어 있는 걸 보시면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는 선수가 팀 동료에 의해서 볼이 플레이 또는 터치된 순간 다음 행동을 통해 적극적 플레이 관여했을 때만 처벌받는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명확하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팀 동료가 패스 또는 터치한 볼을 플레이하거나 터치하여 플레이에 간섭할 때 명백하게 상대방의 시선을 차단하여 상대방이 볼을 플레이하거나 플레이하는 것을 방해하는 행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게 물론 주심에 따라서 이 상황에서 뭐 골키퍼가 모우라의 위치 때문에 손흥민의 어떤 킥에 방해를 받지 않았다거나 골키퍼 플레이에 전혀 모우라의 위치가 방해 회방을 받는 위치가 아니었다, 이렇게 봤다면 불리지 않았. 근데 이건 제가 볼 때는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런 상황에서는 모우라의 위치가 골키퍼의 시야를 방해를 했고 공의 궤적을 파악할 수가 없는 그런 위치에 서 있었고 또 그 위치가 오프사이드 위치였기 때문에 모우라가 오프사이드 반칙을 저질렀음으로 인해서 손흥민 선수의 슈팅이 노골 처리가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판정은 이날 사실 주심이 좀 애매하게 보이는 판정들이 좀 있었어요. 제가 볼 때. 근데 이 판정은 명확하고요. VAR 보고 또 본인도 그래서 바로 와가지고 골 취소를 선언을 했죠. 그래서 굉장히 좀 안타깝긴 합니다만 이 판정에 대해서는 저는 뭐 논란의 여지는 뭐 거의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한 가지 하지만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다고 <laughs> VAR 때문에 골을 뺏겼던 손흥민 선수인데 경기 종료 직전 이 박스 바깥쪽에 손흥민 선수가 만들어낸 그 연계된 이후 상황에서 이 박스 바로 앞쪽에서 이제 상대팀 선수의 어떤 무모한 태클이 박스 바깥이 아니라 박스 안쪽인 걸로 VAR 끝에 판정이 되면서 당초에 이제 프리킥 선언이 됐다가 이게 페널티킥으로 바뀌었죠. 그 페널티킥을 손흥민 선수가 성공을 시키면서 시즌 15골, 리그 시즌 15골이자 이날의 역전골을 손흥민 선수가 기록을 했습니다. 정말 새옹지마죠. <laughs> 정말 짧은 시간이긴 합니다만 VAR 때문에 골을 뺏겼는데 덕분에 VAR 덕분에 또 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왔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굉장히 좀 전반전은 최악의 경기였어요. 재미도 없고. 근데 후반전은 아주 흥미진진한 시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손흥민 선수가 시즌 10 이제 5호 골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여기 아직 반영이 안 됐네요. 득점 단독 4위로 또 올라갈 수 있는 손흥민 선수가 됐습니다. 여기 반영이 안 된 거야? 잠깐만. 이 새끼들 일 안 하네. 자, 이렇게 되면 손흥민 선수가 시즌 15호 골, 도움 9도움으로 해서 득점 4위, 도움 5위. 대단합니다. 정말 뭐. 네, 손흥민 선수가 또 이번에 팀 승리를 또 견인을 했기 때문에 아주 기분이 좋네요. 오프사이드 골 만약에 그거 없이 1대1로 끝났다면 정말 복장이 터진 하루였을 텐데 정말 기분이 좋은 그런 마무리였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또 다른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